네, 안녕하세요. 쟈슬린티비 돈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은 삼천당제약의 비만치료제 가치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영상에서는 삼천당제약의 아일리아 시밀러 가치를 살펴봤었는데 비만치료제에 비하면 아일리아 시밀러 가치는 너무 작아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럼 삼천당제약의 비만치료제 사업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참고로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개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결정은 신중하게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본 영상에 대한 내용은 투자의 공부 자료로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당뇨병과 비만치료제 원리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인체에는 어, 췌장에서 인슐린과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 호르몬은 서로 혈당을 낮추거나 높여주는 상호작용을 합니다. 인슐린은 높아진 혈당을 세포에 저장시켜서 혈당을 낮추는 역할을, 글루카곤은 혈당이 낮아지면 간에 저장된 당을 방, 방출해서 혈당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당뇨 치료제는 인슐린 투입으로 혈당을 낮춰주는 치료제이고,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계열 어, 지엘피 원의 비만 치료제는 체내에 저장된 당을 방출해서 비만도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최근에 비만 치료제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가 대한민국에 상륙하면서 비만 치료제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열풍이 불고 있어서 비만 치료제 시장이 양대 산맥으로 불리우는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라는 회사들의 실적이 엄청납니다. 어, 마운자로와 젭바운드로 유명한 일라이릴리는 육십오조 원 매출에 이십오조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위고비와 삭센다로 유명한 노보노디스크는 오십팔조 원의 매출에 이십팔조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어, 일라이릴리는 시총이 현재 약 천백조 원 정도인데요. 일라이릴리의 비만치료제 젭바운드와 당뇨치료제 마운자로의 성분명은 티르제파타이드입니다. 앞서 비만치료제와 당뇨치료제 원리에 대해서도 설명드렸지만 서로 혈당을 나, 높이고 낮추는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 비만치료제와 당뇨치료제이기 때문에 같은 물질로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마운자로는 십칠조 원, 젭바운드는 칠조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어, 노보노디스크의 시총은 약 오백육십조 원인데요. 비만치료제 위고비, 경구용 비만치료제 리벨서스, 그리고 당뇨치료제 오젬픽 등이 주요 제품입니다. 이 약들의 성분명은 세마글루타이드고요. 이천이십사 년 위고비 매출은 십이조 원, 오젬픽은 이십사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노보노디스크는 릴라글루타이드의 성분의 빅토자, 삭센다 등의 제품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지난 이월 오일에 있었던 삼천당제약의 아이알 자료 한번 살펴볼까요? 삼천당제약에서 노보노디스크의 세마글루타이드 복제약을 준비 중에 있다는 것은 예전부터 알려져 있었습니다. 어, 세마글루타이드의 물질 특허가 곧 종료되기 때문이죠. 음, 그런데 이번 아이알에서 세마글루타이드 이외에도 일라이릴리의 티르제파이드와 노보노디스크의 또 다른 비만 치료제 성분인 릴라글루타이드의 계약도 협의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 좀 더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 노보노디스크의 세마글루타이드는 물질 특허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각 지역별로 종료가 되는데 삼천당 제약에서는 이 세마글루타이드의 성분이 비만 치료제 스터디, 즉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일월 말쯤에 있었거든요. 삼천당 제약에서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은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을 경구용 치료제로 만들어내는 것인데요. 노보노디스크에서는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으로 만들어진 리벨서스라는 경구용 치료제가 이미 있는데 삼천당 제약에서 세마글루타이드 경구용 치료제가 완성된다면 리벨서스의 강력한 경쟁자가 되는 겁니다. 특히 물질 특허가 종료되고 제형 특허는 남아있는데 삼천당 제약에서는 에스패스라는 고유의 경구제형 특허가 있기 때문에 노보노디스크의 제형 특허를 돌파할 수 있다고 회사 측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보노디스크의 릴라글루타이드 성분은 이미 물질 특허가 중요 지역에서 종료되었는데 이 성분으로 된 치료제 개발도 삼천당 제약에서 협의 중이라고 하니 이 부분도 계속해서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일라이릴리의 티르제파타이드 성분 비만 치료제 개발도 협의 중에 있다고 이번 이월 아이알에서 밝힌 부분입니다. 어, 일라이릴리의 티르제파타이드 물질 특허 종료는 이천삼십구 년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아직 십 년 넘게 특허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삼천당 제약에서는 티르제파타이드 성분의 비만 치료제를 개발 중에 있고 계약 협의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삼천당 제약과 일라이릴리의 협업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암시하는 부분이죠. 이월 이십오일에 방송되었던 선대인티비 라이브 방-, 방송에서 그 내용이 좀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노보노디스크의 스낵이라는 경구용 제형 기술을 보유하고 이를 통해서 리벨서스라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만들었는데 일라이릴리는 아직 경구용 제형 기술이 없기 때문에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천당 제약은 에스패스라는 경구용 제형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일라이릴리와의 협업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대인티비 채널로 가시면 지난 이월 이십오일에 소장님이 라이브 방송했던 영상이 좀 올라와 있습니다. 주로 삼천당 제약에 대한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한번 차근차근 영상을 보면서 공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 빅파마들이 evergreen이라는 전략, 제가 지난번 삼천당제약 아일리아 시밀러 영상에도 언급했던 evergreen 전략을 빅파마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물질 특허가 종료되더라도 후발주자가 쉽게 자사 제품의 시장으로 진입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기 위한 전략입니다. 물질 특허뿐 아니라 제형 특허 등 약물의 여러 부분을 나누어서 특허받은 후 자사의 제품에 대한 복제약을 만들어 시장에 진입하는 업체들에게 특허 소송을 하며 시장에 쉽게 진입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삼천당제약은 물질 특허 기간도 아직 십 년 넘게 남아있는 일라이릴리의 티르제파타이드 개발 및 계약을 협의 중에 있다는 것은 확실히 삼천당제약과 일라이릴리 협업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삼천당제약에서 준비 중인 비만 치료제가 성공한다면 그럼 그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우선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의 위고비, 음, 리벨서스 치료제 매출액과 티르제파타이드 성분의 젭바운드 매출액 등 현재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가 얼마나 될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위고비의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은 십이조 원, 리벨서스의 매출액은 일 점 사조 원, 그리고 젭바운드의 매출액은 칠조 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비만 치료제 전체 시장 규모는 삼천당제약 아이알 자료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당뇨병 치료제 시장은 매년 오십조 원 정도에서 점진적으로 소폭 성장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반면 비만 치료제 성장세는 매우 큰 폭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백삼십오조 원 시장에서 이천이십팔 년 이백조 원 시장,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 이백육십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마글루타이드와, 어, 티르제파타이드가 약 백이십조 원으로 판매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죠. 그럼 이천이십팔 년 이백조 원, 이천삼십 년 이백육십조 원 시장에서 경구제형 치료제 비율을 이십 퍼센트로 가정하고 삼천당제약의 시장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를 기록한다고 가정한다면 매출액은 이천이십팔 년 십이조 원, 어, 이천삼십 년에 어, 십이조 원, 십오조 원이 산출이 가능합니다. 음, 보통 일반적으로 주사보다는 알약을 좀 선호하기 때문에 경구제형 비율 이십 퍼센트는 너무 보수적인 가정입니다. 그리고 삼천당제약의 에스패스라는 겨-, 고유의 경구제형 기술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노보노디스크와 경쟁하고 일라이릴리와 협업하면서 시장 점유율 삼십 퍼센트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좀 판단하고 가정했습니다. 참고로 에스패스는 노보노디스크의 스낵보다 체내 약물 흡수율이 더 뛰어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valuation을 좀 계산해 보면 이천이십팔 년 매출액 십이조 원에서 영업이익 오십 퍼센트를 가정하고 예상 영업이익이 육조 원으로 산출됩니다. 영업이익률 오십 퍼센트는 일라이릴리의 영업이익률 오십 퍼센트를 참고하여 가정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영업이익 육조에 multiple 이십 배를 계산하면 백이십조 원, 이천삼십 년 영업이익 칠 점 오조에 multiple 이십 배를 적용하면 백오십조 원이 산출이 되죠. 현재 실적이 나오는 국내 대형 바이오 기업들도 모두 multiple 삼십 배, 사십 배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십 배 적용은 매우 보수적인 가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삼천당제약의 현재 시가총액이 사 점 사조 원이니 향후 예상 성장 잠재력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겠죠? 물론 여러 가정들에 의해 계산한 추정 실적에 기반한 성장 잠재력이기 때문에 백팔십조 원, 이백이십조 원까지는 좀 주가가 무조건 상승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래도 현재 시가총액이 비싼 편은 아닐 수 있다는 뜻이죠. 투자의 책임은 투자를 결정하는 본인한테 있으니까요. 제 영상은 참고자료로 활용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각자가 한번 삼천당 제약들을 자료들을 좀 수집해서 공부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쟈슬린티비 돈이 되는 이야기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